자, 얘들아 수업해 볼까? 오늘 수업은 기적의 계산법 팔 권 사십육 쪽 보세요. 어, 분모가 같은 분수의 덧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거야. 여기 핑크색 부분에 뭐라고 써져 있나 봐봐. 굉장히 중요한 말이야. 분수 부분의 합이 답을 내가 풀었는데 가분수로 나온다면 그것을 뭘로 고치라고? 대분수로 고쳐서 나타내요. 무슨 말이냐면 여기 한번 봐봐. 선생님이 요 전체가 다 칠해진 걸 일로 놓는다고 그랬어. 그런데 걔를 똑같이 하나, 둘, 셋, 네 칸으로 나눴지. 그러면 요 한 칸은 네 등분 한 것 중에 하나니까 사분의 일씩이라고. 자, 여기도 사분의 일이고 여기도 사분의 일, 여기도 사분의 일이 될 거야. 그런데 그러면 노란색으로 칠해져 있는 건 사분의 일이 세 개. 사분의 일이 세 개면 쌤이 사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일 하면 되는데 분수에서는 분모가 모두 똑같을 때 사 더하기 사 더하기 사를 하는 게 아니라 분모는 그대로 똑같은 분모 사를 쓰고 분자만 더하라고 그랬어. 자, 분자를 더했더니 얼마야? 사분의 삼이야. 왜? 사분의 일짜리가 세 개 있으니까 요 노란색을 나타내는 수는 사분의 삼인 거야. 그렇다면 여기는 어때? 여기도 마찬가지로 요 한 칸이 사분의 일인데 사분의 일이 두 개니까 요 그림은 사분의 이가 될 거야. 자, 그러면 너희한테 구하라고 한 건 사분의 삼 더하기 사분의 이인데 그러면 답이 뭐였어? 분모는 그대로 사, 분자끼리 더하면 오, 사분의 오가 되죠? 이걸 이대로 답으로 쓰면 안 된다고. 왜? 왜 그래? 가분수지? 대분수로 고쳐서 해야 되거든? 그러면 봐봐. 이 사분의 오라고 하는 거 안에는 사분의 사, 사분의 사 이렇게 분모 분자가 똑같은 건 다 채워져서 일이 되는 거지. 사분의 오라는 건 사분의 사 더하기 사분의 일로 표현할 수 있거든. 분모 분자가 똑같은 건 자연수 일로 바꾸고, 그래서 답이 얼마다? 일과 사분의 일입니다. 이렇게 생각해서 풀어줘도 되고요. 사분의 오를 대분수로 고칠 때 선생님이 분자 오를 사로 나누어서 사, 일은 사 하고 일. 자, 이때 몫으로 나오는 애는 똥배로, 똥배로 가고 나머지로 나오는 애는 분자로 가고 분모는 그대로 써주면 돼.
자, 그 다음 문제 한번 봐볼게. 그 다음 문제는 자, 여기 노란색 부분을 분수로 한번 표현해 볼 거야. 모두 다 색이 칠해져 있으니까 일이겠죠. 일과 자, 걔네들을 모두 다섯 칸으로 쪼갰으니까 요 조그만 거 하나는 오분의 일이 되겠지? 오분의 일짜리가 세 개니까 여기 노란색 부분은 지금 오분의 삼이 될 거야. 앞에 있던 일 합쳐서 일과 오분의 삼. 자, 그 다음 밑에 보라색 부분 봐봐. 여기도 다 칠해졌으니까 일, 여기도 다 칠해졌으니까 일. 다시 말하면 이가 되겠지? 이와 오분의 일짜리가 네 개니까 이와 오분의 사. 얘네들을 더해보세요. 그런 문제가 되겠지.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자연수 부분 얘네들 한 번에 다 더해버려. 그럼 우선 누가 나왔어? 삼이 나왔고 오분의 삼하고 오분의 사를 더하니까 아까 삼에다가 오분의 칠 하고 나왔겠죠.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해야 돼? 여기 뒤를 가분수로, 아니 대분수로 한번 고쳐야겠네. 여기 있는 삼 그대로 쓰고 더하기 얘 대분수로 고치려면 칠 나누기 오, 오 일은 오, 이. 자, 그러면 일과 오분의 이 해서 답이 여기 있는 자연수끼리 다시 한번 더해서 사와 오분의 이입니다 하고 정리까지 해서 풀어줘야 되는 거야. 자, 그 옆에 문제풀이 한번 해볼게. 사십칠 쪽에서 이십 번 한번 보세요. 이십 번. 자, 우선 분모는 모두 똑같게 돼 있어. 그러면 십칠이라고 쓸 거야. 자, 분자끼리 더하니까 얼마지? 이십일입니다. 자, 얘 대분수로 고치려면 쌤이 어떻게 하자고 그랬어? 분자 이십일을 십칠로 나눌 거야. 이십일 안에 십칠은 한 번이 들어가네. 그리고 둘이를 뺐더니 사가 남았어. 그러면 선생님이 몫은 똥배로 분모는 그대로 나머지는 분자로 하고 써주라고 그랬어. 자, 그 다음 페이지도 한 문제 풀어볼게. 사십팔 쪽 보세요. 사십팔 쪽에 십 번 한번 풀어보자. 어, 선생님은 먼저 여기도 대분수고 여기도 대분수잖아. 똥배를 먼저 똥배끼리 더해보고 어, 분수는 분수끼리 더하려고. 분수는 분수끼리, 여기 나와 있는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더해볼 거야. 팔에다 사 더하면 십이 더하기, 자, 분모는 그대로 쓰자 그랬어. 자, 이십에다가 십삼을 더하니까 삼십삼이죠. 자, 그런데 요거 대분수로 고칠 수 있죠. 그럼 어떻게? 삼십삼 나누기 이십삼 해가지고 삼십삼 안에 이십삼은 한 번, 했더니 십. 자, 나머지가 십이 남았단 말이야. 그러면 십이 더하기 일과 이십삼분의 십 해놓고, 이거 아직 끝난 거 아니죠? 자연수끼리 더해서 십삼과 이십삼분의 십입니다 하고 완벽하게 정리를 해서 풀어내는 게 끝까지 한 거야. 자, 그 다음 그 다음은 오십일 페이지 한번 봐봐. 오십일 페이지에 쌤 십팔 번 한번 풀어보자. 십팔 번도 분모가 이십일로 똑같으니까 이십일 그대로 쓸 거고, 분자 십팔하고 십사하고 더했더니 삼십이가 나왔죠. 그런데 요 상태로 답으로 쓰면 안 돼. 뭘로 고쳐라? 대분수로 고쳐서 써라. 그래야 정리를 다 한 거거든. 자, 분자를 분모로 나눌 거야. 삼십이 안에 이십일은 몇 번? 한 번. 이십일 하고 나머지가 십일이 남았지. 자, 몫을 똥배로 일과 이십일분의 나머지 십일입니다 하고 풀어주기. 자, 그 다음 장 봐보자. 그 다음 장은 선생님이 오십이 쪽은 칠 번 문제 풀 거예요. 칠 번. 한번 해볼까? 어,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더할 거야. 그러면 팔이 되겠지, 얘들아. 그리고 분수끼리 더할 건데, 자, 쌤 봐. 분모는 이십 써놓을 거거든. 이 분수 십칠, 십오지 분자가 그 중에 더 큰 애를 한번 봐봐. 이제 여태까지 했던 방법 말고 다르게 생각하는 방법도 설명하려고 그래. 십칠이 분모랑 똑같이 이십이 되면 이십분의 이십 이렇게 되면 자연수 일로 바꾸어서 쓸 수 있잖아. 그치? 그래서 이십칠은 지금 삼이 필요한 거야. 여기에서 삼만 여기로 주는 거야. 그러면 삼을 줬더니 얘는 분자가 십이가 되고 얘는 삼을 받아서 이십분의 이십이 되니까 일이 돼버렸죠. 그래서 바로 써. 일과 이십분의 아까 삼 주고 얼마가 남았다? 십이가 남았다. 요렇게 생각하는 거. 자, 팔에다가 일 더하니까 구와 이십분의 십이 하고 풀어주면 돼. 지금 늘 하던 방식에서 선생님이 조금 더 편하게 생각하는 방식으로 살짝 다른 방향으로 설명을 하고 있어.
그 다음에 오십삼 쪽에 십구 번 한번 보자. 십구 번도 방금 시도했던 방법으로 해볼게. 자, 분모는 삼십일이야. 삼십일. 자, 그리고 분자 중에서 더하기 중에서 더 큰 애를 한번 봐. 이십칠을 보자. 이 이십칠이 삼십일이 되어버리면 여기는 자연수 뭘로 바꾸겠어? 일로 바꾸겠죠. 그러면 얼마가 필요하나 생각해봐. 사가 필요하지? 그러면 여기에서 십육에서 사만 뚝 떼어서 얘를 주는 거야. 사를 줘버렸으니까 얘는 십이가 됐겠지? 사를 뚝 떼어서 여기로 갔으니까 얘는 일이 되고, 그러면 일과 삼십일분의 아까 남아있는 애 얼마야? 십이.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 자, 오십육 쪽 봐봅시다. 오십육 쪽에 십육 번 풀 거거든. 자, 십육 번 봐보자. 자연수는 우선 자연수끼리 먼저 더해 놓자. 칠에다 사 더하니까 십일 더하기. 그리고 분자가 더 큰 애를 먼저 봐. 이십일. 자, 얘는 분모가 지금 이십이니까 일만 있으면 되겠네. 그럼 여기에서 일을 줘버려서 얘를 이십일을 만들어. 그러면 얘는 뭐가 돼? 일이 되죠. 그래서 일과 이십이분의, 자, 여기 봐. 육에서 아까 일을 줘버렸지. 그러면 누가 남았겠어? 오가 남았겠죠? 이렇게 해서 자연수 부분끼리 더해주고 십이와 이십이분의 오 이렇게 풀어내주는 방법도 있단다. 여러 가지 방법으로 다 생각해 볼 수 있으면 좋겠어. 자, 여기까지. 어, 오늘 날짜 써서 매일 하루에 한 장씩 풀 거고, 이해 안 되는 건 쌤한테 다시 질문하세요. 계산 실수 안 하게 꼼꼼히 잘 풀기. 수고했어.